여러분들, 오늘 좀 의미가 있는 날이에요. 코스피가 드디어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오늘자 6월 16일 수요일이고요. 3278포인트로 마감을 했어요. 이전에 거의 신고가를 찍은 지 한 6개월 정도 만에 고가 기준으로도 봤을 때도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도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오늘 미국장 다음날 이제 내일 새벽에 미국에서 FOMC 회의 결과를 좀 기다리는 지금 그 상황 앞에서 신고가를 만들었어요. 이게 기대감이 약간은 반영이 되는 시장이지 않을까. 왜 그러면 FOMC를 앞두고 오히려 경계, 매물 출회를 예상한 분들도 계실 텐데 왜 이렇게 시장이 반등이 나왔느냐. 지금 투자 심리는 일단 두 가지로 좀 나뉩니다. 제가 큰 틀로 봤을 때는 이따 새벽에 연준에서 연설을 하는데 뉘앙스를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금리 인상을 빨리 해야 된다는 식의 뉘앙스, 그러니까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 왜냐면 최근에 물가가 좀 상승하는 지표들이 좀 나오면서 아마 이거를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을 거다라는 의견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연준에서도 이거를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 분명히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를 다룰 거다라는 의견이 있고요. 다루긴 하겠지만 형식적인 그냥 가볍게 넘어가는 정도, 뭐 이 정도는 우리가 감내할 수 있다, 어느 정도는 뭐 용인할 수 있다, 인플레를 용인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형식적으로 넘어가면 오히려 지금 당장은 뭐 통화 긴축, 테이퍼링에 대해서 당장 들어갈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식의 뉘앙스를 하게 돼서 기술주 위주나 성장주도 다시 랠리를 갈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의견도 있고요. 오히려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을 하게 되면은 기존의 성장주보다는 금융주라던가 조선, 철강, 뭐 건설, 화학, 뭐 이쪽 가치주들 위주로 다시 가지 않을까, 이 두 가지 투자 심리가 섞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장을 보면은 일부 뭐 반도체나 기술주들도 괜찮은 흐름을 나왔고, 그리고 금융주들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이 나올 것 같다라는 그 기대감 때문에 금융주들, 뭐 건설 철강주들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좀 이따가 뭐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오늘은 약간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오히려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는 모습. 최근 들어서는 계속 보합권 흐름을 보이면서 되게 관망세가 짙었는데 딱 그 전날 오늘 좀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당장 내일 FOMC 이후에 어떤 흐름을 보일지에 대해서 저도 개인적으로도 좀 관심을 좀 많이 두고 대응을 할 생각이에요. 저는 일단 크게 어떤 식으로 일단은 좀 중심을 잡고 가냐면요, 테이퍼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도 지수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건 어차피 나올 거였고, 그러면은 자산주, 가치주 위주로, 금융주 위주로 또 랠리가 또 가능할 수도 있고요. 꼭 그게 안 나오더라도 테이퍼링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해도 기존에 또 우리 성장주들, 반도체 쪽에 또 수급이 몰리면서 지수는 또 견고하게 받쳐줄 것 같고, 시장의 흐름은 그럴 것 같아요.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을 많이 안 하더라도 언젠가는 금리 인상할 거 아니냐 하면서 금융주들, 자산주들, 철강주들 의외로 별로 안 빠지는 모습들, 이런 식의 흐름들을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면서 그 안에서 변수들이 생기겠죠? 그 틀 안에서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대응을 하면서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FOMC 앞두고 지금 뭐 이런 상황이다. 불안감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기대감이 좀 더 많은 상황인 것 같다. 하지만 패를 까보기 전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니까 보수적으로 관망하는 자금도 많으니까 내일 당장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그 이후에 좀 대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자로 봤을 때 공부할 만한 차트를 이제 한번 돌려볼 텐데, 개별주 위주로, 테마주 위주로, 정치 테마 위주로 산발적으로 그냥 수급이 들어오는 시장이었어요. 그래서 특별하게 주도주가 확 잡히는 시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몇 가지만 공부 삼아 체크할 만한 차트 몇 개만 그냥 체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로 넘어가시죠.
네, 차트로 넘어왔습니다. 테이퍼링 관련해서 테이퍼링에 대한 이슈가 부각되면은 금융주, 기타, 조선, 철강, 건설, 화학 이쪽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이미 이전부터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금융주들, 은행주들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은 하나금융지주도 이렇게 오늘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나왔었고, 원래 이렇게 잘 가는 녀석이 아닌데 상대적으로 다른 금융주들에 비해서 못 가서 그런 건지 오늘은 우리금융지주가 거의 4%나 반등이 나왔어요. 이런 식의 여러 가지 KB금융도 소폭이나마 좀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철강주들 중에서도 일단 포스코는 그렇게 좋은 흐름은 나오진 않았거든요. 그냥 약간 소폭의 반등 정도로 나왔는데 의외로 포스코 강판 같은 경우가 오늘 6%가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건 어느 정도 좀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기도 해서 미리 또 기대감에 단기 저항선 부근까지 일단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 외에 예전에 철강주들 강하게 슈팅이 나왔을 때 이제 소형주들 중에서 테마주를 형성하면서 시세를 줬던 테마주들이 있죠. NI스틸 이런 종목들 이전에 이때 한번 크게 시세가 나왔었는데 이렇게 쌍바닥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한 이틀 전부터 이렇게 갭상승 음봉을 만들더니 그 가격대를 크게 훼손하지 않고 일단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렇게 흐름을 보이는 게 아마 FOMC 이후의 흐름을 조금 기대하는 수급들이 좀 미리 들어온 게 아닐까 기대감을 갖고 지금 선침해 하는 듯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같은 비슷한 종목으로도 같이 갔던 녀석이 삼현철강 같은 종목이 또 있었죠. 얘도 비슷한 흐름이 나왔어요. 이때는 더 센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나서 지금도 21선 위로 올려놓은 상태. 그리고 또 뭐가 있었을까요? 그 현대 BNG스틸? 이 종목도 조금 흐름은 좀 다르게 움직이긴 했는데 어쨌든 21선 위로 올려놓는 모습은 좀 비슷합니다. 이 외에도 찾아보면은 같이 움직였던 종목들도 꾸준하게 차트 체크하면서 아마 FOMC 이후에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는지, 차익 실현이 나오는지 기타 등등의 그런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멘트 주들도 오히려 금리 인상 시기에는 자산주로, 실적주 자산주로 또 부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제 또 강하게 갔던 녀석이 시멘트주 중에서 소형주인 이제 고려시멘트가 아무래도 가볍다 보니까 어제 강하게 기준봉을 만들어 주면서 상승을 했죠. 무려 25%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25% 마감했는데 이때 거래대금이 5천억이 터졌어요. 그래서 오늘도 소폭의 좀 하락이 나왔으나 역시 종가로 갈수록 강하게 상승하면서 마감하는 모습. 근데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니까요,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늘 걸쳐서 100억 이상 기타 법인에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기타 법인 매도 물량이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으나 조만간 아마 공시를 할 것 같아요. 최대 주주가 일부 팔았든 아니면은 다른 법인에서 팔았든 어쨌든 공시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 오히려 이렇게 공시가 나와서 그 공시 때문에 눌림을 준다, 추가 하락을 한다 했을 때는 이렇게 강하게 기준봉이 돌아왔고, 그리고 테이퍼링 이후 이슈에도 충분히 시멘트주들이 괜찮은 흐름을 보일 거라는 기대감이 있다면은 기회를 오히려 눌림목으로 활용을 하면 좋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도 최근에 이렇게 지루한 흐름을 보이다가 어제 들어서 조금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이 상대적으로 좀 강하게 들어왔고요. 오늘도 그 가격대를 좀 지켜주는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어요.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는 뭐 FOMC 결과나 이런 거에 크게 상관없이 개별 테마의 느낌으로 흐름이 흘러갈 수 있다는 거 체크하시고, 이것도 만약에 원하는 눌림이나 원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는 단번에 뭐 죽을 테마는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같은 테마로는 뭐 자이언트 스텝이 있었지만 기존의 대장이었던 선익 시스템도 최근에 조금 조정을 받다가 어제 21선을 깨려고 했으나 마지막에 회복을 하는 모습, 자이언트 스텝이 아마 수급이 들어오면서 뒤늦게 좀 따라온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보합권에 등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추가로 보합권은 한빛소프트 정도, 한빛소프트도 비슷하죠. 어제 21선 밑에 있다가 회복을 하고 오늘도 약 보합권 행보. 메타버스도 최근에는 좀 재미없었으나 또 언제 갑자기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을 테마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공부 차원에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생각보다 좀 나쁘지 않은 재료인데도 불구하고 잘 못 가고 있는 종목이 있죠. 셀트리온 제약인데 이틀 전에 한 14%까지 강하게 약 장대 양봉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제 오늘은 조정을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생각보다 좀 많이 나와서 그렇게 이쁜 차트의 흐름은 아니지만 왜 나왔나 보통 보면은 주봉에서도 체크하시면은 딱 주봉 20주선에 걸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그 치료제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봉상 20주선을 좀 강하게 돌파를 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저항대, 이 매물대에 좀 부담이 오면서 지금 현재 20주선 밑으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목요일, 금요일 이틀이 남았죠. 이번 주 마감할 때까지. 그래서 이 구간을 잘 지켜주느냐, 다시 재차 돌파 시도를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아마 다음 주에 흐름도 어느 정도 대응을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도 한 번에 죽을 그런 테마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대적으로 셀트리온이랑 셀트리온 헬스케어 차트가 상대적으로 너무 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벌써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을 만들어 놨던 그 자리를 다 깨는 모습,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가지 변수가 또 있어요. 업종 차트에서 코스피는 이미 신고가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좀 1000포인트를 회복을 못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1000포인트를 찍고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이 차트를 봤을 때 코스피가 신고가 랠리를 가면서 코스닥도 충분히 신고가 부근까지 시도를 하지 않을까라는 식의 만약에 시나리오를 갖고 들어간다면은 결국에는 제약바이오도 무조건 같이 가야만 하거든요. 제약바이오에 같이 강한 동반 랠리 없이 코스닥은 1000포인트를 돌파해서 쭉 계속 가기에는 힘이 듭니다. 그래서 코스닥 자체가 결국에는 1000포인트를 넘어서서 좋은 흐름을 보일 거다라고 예상을 한다면은 셀트리온이나 제약바이오 섹터들도 결국엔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여기서 과연 역시 또 1000포인트에서 저항대를 맞고 떨어지는지, 여기도 계속 위로 쉽게 떨어지지 않으면서 야금야금 상승을 하는지 수급 등의 여러가지 체크를 하면서 제약바이오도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뭐 개별주들 몇 개 또 체크를 한다면 파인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그렇게 좋은 테마는 아니에요. 왜냐면 테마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관성 종목으로 올라가고 있고, 관련 그 섹터로는 이제 폴더블, 삼성전자 이제 폴더블 핸드폰이 올해 3배가량 증가한다고 하죠. 이 종목이 거기에서 힌지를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올해 실적이 좋아질 거다라는 기대감을 지금 미리 당겨주고 있는 모습. 이때 1차적으로 매집이 의심이 되는 양봉이 나왔고 조정이 나오다가 지금 다시 회복을 했어요. 그리고 장대 양봉이 터졌을 때 거래량이 뻥뻥 터지고 그 이후에 고가놀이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가놀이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이 역시 저항대가 가장 많은 구간이죠. 많은 개인들이 이렇게 물려 있으면서 전고점에 대한 약간 부담이 되는 가격대인데, 최근에 가격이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데 저점을 깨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부분을 지켜주면서 오늘은 종가가 이렇게 의미 있는 가격대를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 그래서 테마가 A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트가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기관성의 테마 또는 스윙의 전략으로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재료가 일단은 폴더블도 뭐 당장 오늘 내일 끝날 이슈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것도 한번 넣어놓고 한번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제 강하게 하락을 했죠. 이때 보니까 외국인이 거의 370억 매도를 했더라고요. 이전에 이렇게 올라갈 때는 외국인들이 뭐 50억, 70억, 100억 이렇게 순매수를 하다가 이날 하루 만에 거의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거의 400억 가까이 순매도가 찍히면서 하락을 마이너스 8% 정도 하락을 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약간 이런 양봉의 흐름이 나왔지만 이 종목도 최근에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주면서 5일선 반등이 나왔으나 지금 11선 부근까지 와 있고, 혹시나 11선 반등이 다이렉트로 나올 수도 있지만 만약 깨고 내려간다면은 오히려 더 좋은 자리, 21선까지 준다면 더더욱 확률이 높은 자리가 되니까요. 적어도 첫 번째 자리에서만큼은 괜찮은 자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제 이렇게 무섭게 음봉을 만들어냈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속성이 좋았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절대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어떤 식으로 눌림목을 만들어 가고 반등이 나오는지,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추가로 체크하면 좋은 게 주봉을 좀 체크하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오늘 주봉이 현재 음봉을 만들고 있죠. 근데 만약에 일봉상 쭉쭉 빼면은 이렇게 음봉이 여기까지 좀 더 쭉 빠지겠죠? 그러면 왜 눌림목으로 좋은지 눈치를 채실 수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우리가 한 수 앞을 바라본다면 음봉이 커질수록 특정 가격대에 어느 정도 뭐 이 가격대나 이 가격대를 크게 깨지만 않는다면은 다음 주가 되면 더더욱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왜냐면 주봉상에서도 이런 5주선 반등이라던가 양음양 패턴이라던가 일봉상의 공략과 어느 정도 비슷하게 흘러가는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봉만 보는 건 당연히 아니지만 일봉을 같이 보면서 같은 눌림목 자리여도 주봉상에서도 괜찮은 흐름인지 아닌지 같이 체크를 하신다면은 더더욱 확률이 올라간다. 이 정도까지 체크하시면서 앞으로 단기 매매를 하시더라도 여러가지 조건들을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너무 그렇게 추격 매수나 뇌동 매매 이런 습관들을 최대한 버리려고 노력하고 하나하나 좀 천천히 매수 매도 하셔도 되니까요. 손실을 최대한 안 보게끔 보수적으로 전략을 짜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차트 공부 삼아 여러 종목 몇 가지 체크해 봤습니다. 자, 내일 FOMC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시장이 변할지 한번 기대가 되네요. 되게 재밌는 시장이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